지난주에 우리 세례 요한의 물세례와 예수님의 성령 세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요한의 물세례는 물로 씻어 정결하게 하는 예식이라는 의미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요한의 물세례는 회개의 세례였죠. 그래서 엄격하게 말하면 요한의 세례는 완전한 세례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에 예수님의 사역을 준비하기 위한 정결례라고 했습니다. 죄의 고백과 더불어 오실 메시아를 대망하고 갈망하는 거룩한 삶의 헌신을 결단하는 예식이 요한의 물세례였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성령 세례는 무엇이냐? 예수님의 이름으로 받는 세례라 그랬죠. 예수님을 나의 구주요 또 그리스도로 믿고 고백하는 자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받는 세례죠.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을 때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임재하시고 이제 우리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우리 삶의 중심으로 모시고 예수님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예전에는 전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고 내 생각에 옳은 대로 내 감정에 이끌리는 대로 또 내 정욕대로 살았다면 이제 예수님을 영접하고 성령 세례를 받았으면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신 성령님의 이끄심 가운데 이제 성령의 사람으로 살게 되는 것이 여러분 성령 세례 받은 사람의 특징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은 죄에 대해서 죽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살아가는 신자의 거룩한 삶, 또 성령의 열매 맺는 삶, 또 하나님의 교회의 일원이 되어서 하나님의 교회를 또 세워가고 또 성도로서 복음을 전하는 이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의 성령 세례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세례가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오늘은 예수님의 세례 받으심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놀랍게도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나와서 세례를 받습니다. 우리 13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분명히 요한의 세례는 회개의 물세례라고 했는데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왜 사람의 아들인 요한에게 와서 세례를 받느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 받으신 이유는 무엇이고 의미는 무엇인가? 이게 좀 신학적인로 세 가지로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출발을 선포하는 공식적인 위임식입니다.
여러분, 어떤 위임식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떤 사역을 하기에 앞서서 모든 사람들 앞에서 공식적으로 그 사역의 자리를 확증하고 축하하고 그리고 선포하면서 시작하는 것이 위임식이죠. 여러분, 대통령 당선인이 5월 10일부터 대통령 취임을 합니다. 취임식을 안 해도 법적으로 대통령이고요, 대통령의 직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5월 10일에 정부의 3부 요인들을 초청하고 해외 정상들을 초청해서 취임식을 하죠. 그래서 국내외 국외적으로 대통령의 취임을 선포하고 공식적인 직무를 시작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세례도 그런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의 사역을 이제 시작하시기에 앞서서 성자께서 메시아로 오신 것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성부의 확증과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 가운데 위임받는 장면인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세례 받으신 이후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16절, 17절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16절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렸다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성자에게 비둘기같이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17절 그 하늘로부터 소리가 들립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성부 하나님의 소리인데 예수님께서 성자이신 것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친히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에 앞서서 성자께서 메시아로 오신 것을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성령의 확증 가운데 위임받는 것이 이 세례의 한 장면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성자에게 임재하시고 성부께서 성자이심을 인치시고 이제 선포하면서 예수님의 첫 사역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세례는 회개의 물세례가 아니라 예수님의 세례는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출발을 선포하는 위임식인 것입니다. 두 번째, 여러분, 예수님의 세례는 예수님의 겸손과 낮아지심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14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하나님의 아들이 요한, 사람의 아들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오실 때 세례 요한이 극구 만류하죠. 아니, 제가 당신께 세례를 받아야 하는데 어떻게 당신께서 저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십니까? 극구 만류합니다. 예수님이 그러나 겸손하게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십니다. 예수님의 세례는 그리스도의 겸손과 낮아지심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빌립보서 2장 6절부터 8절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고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이 낮아지심과 겸손함을 본받아서 언제나 우리 부르신 자리에서 겸손과 낮아짐으로 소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성령 세례를 받은 합당한 성도의 모습입니다. 한국 교회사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초창기 한국에 선교사가 들어왔을 때 한국 사회는 조선 후기였죠. 유교 문화의 봉건 사회였습니다. 왕이, 군주가 있고 백성이 있고 양반이 있고 상놈이 있고 주인이 있고 종이 있고, 그리고 유교 문화였죠. 그래서 초기 예배당의 구조는 기역자 교회들이 있습니다. 기역자 교회는 예배당이 이렇게 기역자인데 강단에서 보면, 설교하는 강단에서 보면 오른쪽 왼쪽 다 볼 수 있는데요. 기역자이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분들은 왼편에 있는 분들을 볼 수가 없고 왼편에 있는 분들은 오른편을 볼 수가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오른편은 남자분들이 들어와서 예배드리는 장소, 왼편은 여자분들이 들어와서 예배드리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들어오는 입구도 다르고요, 또 나가는 데도 다릅니다. 이 공간이 아예 기역자이기 때문에 들어올 때 나갈 때 남녀가 부딪힐 일도 없고 또 예배를 드리면서 서로 볼 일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유교 사회죠. 근데 기역자로 교회를 못 지은 교회는 어떻게 했느냐? 중간에 커튼을 쳤습니다. 중간에 휘장을 쳐서 남녀가 서로 보거나 부딪히지 못하겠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선교사들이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고백하는 이들에게 세례를 베풀어야 하는데, 문제는 이제 여자 성도들에게 남자 목사인 선교사가 세례를 주는 것에 대해서 이게 이제 좀 문제가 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남녀 7세 부동석이고 또 이 유교 문화의 봉건 사회에서 부부가 아닌 남자가 여자의 머리에 손을 대는 것이 이것이 정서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용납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안해낸 것이 휘장 세례였다고 합니다. 스크랜턴 선교사에게 세례를 받은 전상덕 부인의 증언입니다. 나는 세례가 어떻게 하는 것인지 모르거니와 우리나라 풍속에서는 여자는 모르는 남자와 대면하지 못하는 법이 있으니 어찌하여야 합니까? 선교사님이 이렇게 제안합니다. 그러면 예배당 한가운데 휘장을 치고 머리 하나 내놓을 만한 구멍을 내고 그리고 머리만 내밀으면 제가 물을 가지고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인과 그 딸이 이 북한 지역에서 여성으로는 처음으로 세례를 받게 되었다 합니다. 그러니까 머리만 싹 내는 거죠. 몸은 이렇게 가리우고. 예배당 한가운데 쳐진 휘장은 조선시대 남성과 여성을 가로막는 남녀 유별 구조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근데 그 휘장 한가운데 구멍이 뚫렸고 남성 목사에 의해 여성 세례가 이루어진 것은 봉건 시대 유교적 문화에서 복음이 시대와 문화의 한계를 넘어서는 것을 보여준 놀라운 사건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실 때 성전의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질렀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이 찢어진 휘장은 하늘과 땅을 가로막던 장벽을 예수님의 육신으로 허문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이 들어가자 가로막힌 휘장이 찢어지듯 세상이 바뀝니다. 신분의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주인과 종이 하나가 되었고 양반과 상놈이 같이 예배를 드리며 형제 자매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연약한 이들을 차별하던 휘장이 찢어지고 평등한 세상이 열립니다. 어린이를 천대하던 문화가 사라지고 여인들을 차별하던 문화가 사라집니다. 양반들의 축첩 문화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세상 문화의 휘장이 찢어지고 거룩한 하나님의 문화가 세워집니다. 농경사회에서 농한길 때 소일거리가 없어서 술과 담배, 노름과 투전으로 세월을 보내는 이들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예배를 드리는 거룩한 백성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찢어진 휘장은 가정의 웃음꽃을 피게 하고 예수님의 찢어진 휘장은 세상을 새롭게 바꾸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근래 어떤 정치인들 중에 국민들을 편가르게 하는 못된 정치인들이 있습니다. 세대를 20대와 30대로 나누고 40대와 50대를 나누고 60대 이상의 어른들을 나누어서 자기들의 우호적인 세대와 아닌 세대를 편가르게 하고 고립시키고 세대 포위론을 이야기를 하고 젊은 세대를 또 남자와 여자로 편가르게 하고 그래서 이대남과 이대녀의 갈등 구조를 만들고 장애인들의 이동권 권리 시위를 불편하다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을 편가르게 하고 혐오를 부추기고 사회 갈등과 논란을 일으키는 못된 정치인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번 장애인들의 이동권 권리 보장을 위한 휠체어 시위 관련해서 기사들을 좀 자세히 읽어보았습니다. 우리나라 장애인 비율이 5.1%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20명 중에 한 명은 장애인이라는 거죠. 그럼 굉장히 많은 거죠. 근데 이 중에 대부분은 후천적 장애인이라는 것입니다. 후천적 장애라는 것은 살아가면서 어떤 사건이나 사고가 나서 장애를 입게 되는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어릴 때는 장애인들이 많이 없고요. 젊은 사람들은 장애인들이 적고 이제 40대, 50대 이렇게 일을 하면서 장애를 입는 경우가 있고 60대, 70대로 넘어가면 확 늘어납니다. 70대, 80대로 넘어가면 30% 이상이 장애인입니다. 왜냐하면 귀가 안 들리면 장애인입니다. 지팡이를 짚으면 장애인입니다. 여러분, 누군가의 도움으로 이렇게 다닐 수 없으면 장애인인 것입니다. 그래서 80대 이상은 상당수가 장애인입니다. 근데 우리가 어떤 면에서 보면 장애인들을 우리가 잘 보이지 않는다고 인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장애인입니다. 안경을 벗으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사람을 알아볼 수도 없고요. 글을 읽을 수도 없고 글을 쓸 수도 없습니다. 좀 제가 안경을 벗으면 당연히 운전은 할 수도 없고요. 길에 턱이나 경사를 알아보지 못해서 조심조심 다녀야 되고 지하철이나 버스가 와도 가까이 오기 전까지는 번호를 식별할 수 없어서 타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글을 읽거나 쓸 수 없으니 설교를 할 수 없고 사람을 알아볼 수 없으니 목회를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근데 안경 쓴 사람이 많으니까 장애인으로 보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여러분 많이 있으면 장애인으로 보지 않습니다. 처음에 코로나19 걸린 사람들을 우리가 이상한 사람들처럼 생각했는데 지금은 하루에 30만, 40만 명 뭐 국민의 이제 1,000만 명 가까이가 이제 확진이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이제는 뭐 5명 중에 1명이 확진인데 이제는 이상하게 보지 않는 것과 동일합니다. 우리가 자주 보면 장애인에 대해서 편견을 갖지 않는다는 거죠. 목발이나 휠체어가 없으면 다닐 수 없는 사람들이 저에게 안경이 필수인 것처럼 그분들에게 그것이 이동하는데 필수라는 거죠. 왜 5.1%나 되는 분들이 장애인인데 우리가 이렇게 자주 볼 수 없을까? 장애인들이 웅크리고 집에만 머물고 밖에 다니거나 활동을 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2020년 보건복지부 통계에 의하면 장애인들 중에 54%가 중졸 이하의 학력입니다. 그러니까 절반 이상이 의무교육까지만 받고 더 이상 공부를 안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학교 가려면 누가 데려다 줘야 되잖아요. 여유 있는 가정이나 다 승용차로 아빠 엄마가 데려다 주지, 다 일하는 거 있고 다 차가 있는 것이 아니고 또 누군가에게 부탁하려면 돈을 지불해야 되고, 그러니까 학교 가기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학교를 가도 계단이 있고 화장실을 가려면 장애인 화장실이 다 마련되어 있어야 되고, 그런데 예전에는 학교에 그런 시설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불편하고 수치를 무릅쓰고 학교를 가고 싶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은 많이 나아졌지만 예전에 장애인들이 학교를 갈 수 없는 환경이었다는 거죠. 54%가 중졸 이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취업률이 35%입니다. 학력이 떨어지고 또 신체적인 능력이 제한이 되니까 취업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학교도 제대로 못 다녔고 취업도 못 하고 몸도 불편하고, 그러니까 집에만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눈에 잘 띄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성도들인 모임인 교회는 항상 화평케 하는 위치에 서 있어야 됩니다. 교회는 이대남과 이대녀를 편갈라서 긴장을 일으키고 갈등을 일으키고, 또 하나님의 그런 구조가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인 남과 여가 서로가 다름을 인정하고 상호 존중하고 보완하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서로 돕고 책임지면서 서로를 축복하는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어 가야 하는 것이 여러분 교회의 사명이고 복음이 들어간 곳의 일입니다. 저도 이번에 알았는데 장애인과 정상인이란 말이 틀렸다더라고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라는 거죠. 우리 누군가는 가족들 중에 장애인이 있을 수도 있고요. 우리도 살아가면서 장애를 입을 수 있는 거죠.
말했듯이 제가 안경 벗으면 아무것도 알 수 없는 것처럼 귀도 한쪽은 잘 안 들려요 요즘. <laughs> 여러분들도 아마 연세 드신 분들 중에 우리가 이렇게 따지면 많은 분들이 장애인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비하하고 혐오하고 집에나 있지 왜 나와서 사람들 불편하게 하느냐, 이런 것은 여러분 성도의 합당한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교회는 언제나 휘장을 찢고 언제나 차별과 또 혐오와 갈등을 화합하고 화평을 이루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를 부르신 자리에서 겸손과 낮아지심으로 섬기며 소명을 감당하는 성령 세례를 받은 성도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예. 또 예수님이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셨습니다. 세례는 단순히 물에 잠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이루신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 받으러 나아가셨을 때 요한이 극구 만류했습니다. 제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나아오십니까? 예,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대답하십니다. 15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한지라. 요한의 세례는 회개의 세례였죠. 죄인들이 받는 예식이기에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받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죄인들의 무리에 끼어서 죄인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이 죄인의 자리까지 내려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세례를 받는 이 요단강은 침례라고 했습니다. 몸을 물에 완전히 잠그는 것입니다. 여러분, 강은 땅보다 낮은 곳으로 흐르고요. 강바닥은 땅바닥보다 훨씬 아래 놓여 있습니다. 세례를 통해서 주님의 몸은 땅보다 아래 강으로 내려가셨고 강바닥 진흙까지 내려가셨습니다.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는 곳까지 내려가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강바닥 진흙까지 내려가 물에 잠기셨다라는 것은 진흙창과도 같은 죄투성인 사람들과 세상에 함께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 진흙투성이와 같은 인생 속에서 우리와 함께 오셨다는 것, 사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전투구라는 말이 있습니다. 진흙탕에서 개들이 뒹굴며 싸우는 것을 일컫는 말인데 흔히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을 여기에 빗대어서 설명하기도 합니다. 인생 살아가는 것이 고상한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전투구입니다. 진흙탕 속에서 생존을 위해서 몸부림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너나 할 것 없이 모두 다 이런 이기적인 욕망의 노예가 되어서 진흙탕 속에서 싸우면서 살아갑니다. 이런 흙탕물과 같은 우리 안에 예수님이 들어오시겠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강으로 오셨다는 것이 아니라 흙탕물과 같은, 진흙탕과 같은 더럽고 추한 우리 인생 속으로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이곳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의 방법인 것입니다. 자식이 아프면 부모가 대신 아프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럼 사랑하는 아들이 아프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딸이 아프면 아빠 엄마가 더욱 아픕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상이 아닌 부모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랑은 단순히 동정하거나 도움의 손길만 뻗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사람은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과 같은 처지가 되어서 그와 함께 아파하고 그와 함께 슬퍼하고 그와 함께 기뻐하고 그와 함께 소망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나와 죄인과 똑같이 세례를 받으신 이유입니다. 세례 요한이 내가 선생님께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선생님께서 내게 나오셨습니까? 예수님은 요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쉬운 성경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그렇게 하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이 의를 이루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입니다. 예수님의 신발끈조차 풀 자격이 없다고 스스로 고백한 요한에게 오셔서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죄인들처럼 물에 잠기심으로써 그렇게 죄인들의 인간들과 어깨를 비비면서 함께 살겠다고, 그러한 죄인들과 함께 어울려 지내겠다고, 그러한 죄인들과 함께 그 짐을 짊어지시고 가시겠다고 보여주신 예수님의 세상 참여의 방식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의 방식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고고하게 하늘 높은 곳에서 우리의 죄를 구원하신 것이 아닙니다. 진흙탕과 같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비비면서 우리의 삶을 온몸으로 받아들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나신 성탄이 인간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들과 같이 되신 사건이라면, 예수님의 세례는 죄 없으신 분이 스스로 죄인의 모습을 취하신 하나님의 낮아지심과 비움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세상에 등장하시고 공식적인 사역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푸실 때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이 자신의 몸을 텀버덩 강물에 담그는 것을 보셨습니다. 강물에 깊이 잠겼던 아들이 물에서 올라오시는 모습을 또한 지켜보셨습니다. 강바닥에 진흙이 온몸에 다 묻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더 이상 가만 계실 수 없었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이 소리치십니다. 그리고 그 소리가 하늘과 땅에 가득히 울려 퍼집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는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기뻐한다. 내가 그를 좋아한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아들이 우리와 함께 섞이셨습니다. 우리의 문제에 동참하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섞이고 동참한다는 것은 끊임없는 섬김과 희생이 뒤따라야 하는 사랑의 길인, 좁은 길인 것입니다. 주님이 그 길을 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리가 아니라 인간의 자리에 서기 위해서 스스로 낮추시고 죄인처럼 세례 받으셨습니다. 세례를 통하여 강바닥까지 내려가 진흙투성이의 세상에 참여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세상을 사랑하신, 우리를 사랑하신 당신의 방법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을 거부했고 결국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낮추고 또 낮추어 세상과 인간에 참여했지만 세상과 인간으로부터 버림받고 모든 인간이 회피하며 가장 두려워하는 죽음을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리고 무덤에 묻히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다시 세상으로 돌아오셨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사랑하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죽음과 생명의 참여 방식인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세례 요한의 회개의 세례와 예수님의 성령의 세례를 살펴보았습니다. 세례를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그리스도와 연합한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세례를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공식적으로 고백하며 교회의 일원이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세례를 통하여 자기를 낮추어 죄인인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세상에 참여하시고자 하셨던 예수님처럼 우리도 성령을 받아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세상에 나아가 소명자로 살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사순절 기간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낮고 천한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를 죽도록 사랑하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우리 주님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주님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의를 순종으로 보여주신 주님처럼 우리도 순종으로 세상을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